오늘은 이제 기사 우리 검스 형님, 태공이 형님 계정을 들어왔습니다. 너무나 겸손하게도 메인 캐릭 아니라고 극구 아니라고 하시는데 지금 랭킹이 벌써 오 위예요. 어, 전랭 오 위. 본조님 어떻게 인트교 생각 없으십니까? <laughs> 그리고 지금 스킬 창을 보게 되면은 신화 스킬 하나란 말이지. 얘가 있어야 얘를 쓸 수 있어요. 아주 착같은 시스템이에요, 이 친구가. 나중에 이거 리부트 되면은 각각 개별 스킬로 나와야 돼, 이거. 아니 뭔 신화 스킬인데 강화 스킬이야. 장난치나 지금 이 친구들이. 특히나 우리 본주님 같은 경우는 카마나 클마가 없기 때문에 고민할 여지도 없어. 넘어가면은 칠 전설 팔 전설이 될 수 있어가지고 뽑기까지 하면 이거는 진짜 생각 잘 하셨어요, 본주님. 그리고 잘 찾아오셨고, 중요한 건 무기가 네 개나 있어요. 단방도 지금 두 개가 있다고 해요. 반역자의 방패. 아니 이 형님 욕심쟁이 그냥 어? 아니 형님 다른 유저분들에게 아량 좀 베푸세요. 이게 무슨 전설 무기 네 개에다가 전설 방패 두 개 갖고 있는 거 이거 너무 욕심쟁이 아닙니까? 아 이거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이게 검이 다이소래. <laughs> 아 근데 좀 프리미엄 다이소야, 프리미엄. 아 너무 많이 갖고 있단 말이지. 그렇지. 전설 무기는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우리 본조님이 직접 먼저 알고 계시네. 도건 유튜브에 어, 신성검사 제일 좋은 무기 해가지고 이 영상의 핵심은 전설 무기 일, 이, 삼 tier가 있는데 이 tier 무기가 신검에게는 이 tier가 아니다. 무기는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예, 그냥 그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반역자의 방패 중 하나는 축복을 좀 포기하더라도 에르자베스 정구 어, 요걸로 간단 말이지. 자, 이번에 우리 본주님 지금 이제 기사도 여기사거든요. 내가 갖고 트랜스젠더는 안 하신다고 합니다. 자, 장비 교체 무기 안 바꾸고요. 안타라스 완료 그대로 찰 거고요. 아, 잠가놨네. 자, 이걸로 하다고 한다는 말이죠. 도건님 칠완팔 민팔로 바꿔주세요. 동생 바꿔주고 칠완팔 주기로 했. 아, 서로 트레이드. 일 대일 교환이 없어가지고 말이지. 어, 상점 장비가 이제 용반이랑 방반 다 있기 때문에 요거 뭐 굳이 안 바꿔도 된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귀걸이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있고, 이거 경갑은 형님 어떻게 하죠? 아, 어차피 발록섭은 경갑이 칠이 맥시멈이기 때문에 그냥 일단 바꿀 필요 없이 그냥 간단 마인드. 요거는 인카네이션 찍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TJ쿠폰 신화도전은 넘어가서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도전하고 성공하면은 블레이드 스턴 중복돼버리기 때문에 넘어가서, 자, 크래쉬를 찍고 나머지를 다 찍어줘요. 그러면 이제 남는 게 세인트 카운터 디바인이란 말이지. 저거를 이제 여기서 찍냐 안 찍냐에 따라서 이백만 명코 아끼냐 안 아끼냐인데, 이신스가 더 중요한 캐릭이다 보니까 요거는 중복으로 가져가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렙, 이 렙, 이 렙 세 가지가 있단 말이죠. 요거는 크래쉬 이 렙, 그 다음에 스턴 디바인 이 렙, 그리고 왕블로우 이 렙 찍고요. 요거 세인트 크로스는 넘어가서 칠십만 명코로 배워야 되고, 그레이스와 카오스 이 렙 이렇게 지금 끝나요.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이뮤는 있고 칠십만 명코로 크로스, 그 다음에 전설 스킬이 스턴 디바인 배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명코로 크래쉬 삼 렙 중복과, 그리고 넘어가서 왕뮨 이렇게 배우면 끝나요. 일반 스킬 일체랑. 자, 임시저장 눌러주고, 그 다음 숙련도, 양손검 드디어 넘어가네요. 어차피 경험치는 가져가는 거니까 나머지는 옵션 획득하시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한번 돌려보면 되겠죠. 경갑 하나 지식으로 가자. 어? 본주님 이거 진짜 좀 중요하거든요. 사냥할 때 사냥셋에 요거 경갑 어차피 안 쓰잖아. 어, 그냥 이거 요렇게만 찍고 넘어가면 다섯 개가 들어가긴 하는데 요걸로 사냥 속도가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지. 아유, 오케이, 깔끔하네요. 우리 본주님 또 오케이 넘어가자고. 오케이. 우리 저기 혹시 그 혈원분들 중에서 좀 비등비등하신 분 있나요? 아, 근데 다 광전사 뇌신이어갖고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비벼지면서 뭐 서로 이렇게 좀 자웅을 겨룰 수 있는 캐릭이 있나? 우리 오랜만에 맨날 월드 마스터만 있었는데 옛날 감성 살려가지고 우리 잊혀진 섬 선착장 육십 번에서 한번 뵙시다. 와, 씨, 졌어 졌어 졌어. 아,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성광이 형 갑니다. 가! 와, 딜빵 차이가 말이 안 돼? 야, 씨, 이게 안 되는데? 고! 와, 개미친, 소미친. 나 잉카도 안 켰어. 갑니다! 아니, 성광 형님 장비 빼신 거 아니죠? 오늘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태공이 형 덕분에 또 재미있게 우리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렇게 방송해봤네요.
홍님 슈퍼채팅 십만 다이아 고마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태공이 형님이 또 십만 점을. 아유, 우리 태공이 형 감사해요, 형님. 앞으로도 많이 연락드리겠습니다, 형님. 종종, 왜냐면 신성검사로 좀 볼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기사는 잊으세요, 잊으세요. 예, 이제 이 신검이 제일 더 좋기 때문에. 우리 본주님 바로 접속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유, 좋았다. 우리 답해벌라 형 과연 답해볼 수 있을까? 여기서 시작해야지. 얍삽하게 간다! 트리플 못 쏜단 말이지. 지금 스턴 까비. 형님 힐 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 다 패벌라요! <laughs> 아! 아! 아, 씨. 본주님 넘어가시죠. 음. 우리 다페벌라 형 한번 해볼까? 다페벌라 형. 제가 제일 셉니다. 들어오세요. 오케이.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자, 갑니다, 형님. 아, 오케이, 오케이. 대시기 그럼 뺄게요, 형님. 대시기. 대시기 안 쓸게요. 아. 음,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야, 다페벌라 형 겁나 센. 뮨이 찢어지는데. 자, 그러면 우리 본주님 그 요정이랑 자꾸 싸우려고 그러지 말고요. 그냥 격수들이나 두드려 두드러 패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만피로 지던 캐릭한테 만피로 이겨버리니까 성능은 확실해진 것 같고, 저거는 기사도 뇌신도 광전사도 안 돼. 신검이 안 되면 광전사 뇌신도 못 이겨요. 야, 다페벌라 형 겁나 세다. 말이 안 되네. 뮨이 뮨을 쓰고 시작했거든 내가. 와, 존나 세네. 요정은 최상위 포식자라서 이게 안 돼. 어.